에어프라이어가 발암물질을 만든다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에어프라이어를 잘못 사용해서 음식을 만들면요, 발암물질과 당독소가 나온다고 하니까 댓글이 너무나 많이 달렸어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닥터리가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에어프라이어를 잘못 사용할 경우에 발암물질과 당독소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알아보고요. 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려면 어떻게 에어프라이어를 잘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짚고 넘어갈 문제 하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 자체는 죄가 없어요. 에어프라이어에서 그냥 발암물질이 막 나오는 게 아니에요. 당독소가 그냥 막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잘못 사용하면 이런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자, 에어프라이어가 발암물질과 당독소를 생성하는 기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발암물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아크릴아마이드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아셔야 돼요. 아크릴아마이드가 에어프라이어를 잘못 사용하면 발생하는 것으로 돼 있어요. 이 아크릴아마이드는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 에이급 발암물질로 분류된 물질이에요. 에어프라이어를 잘못 쓰게 되면 생성되는 발암물질인 것이에요. 생성 기전은요, 백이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당과 아미노산이 마이야르 반응을 통해서 반응하면요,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된다고 돼 있어요. 이 반응은요, 주로 감자류, 빵, 곡물처럼 전분이 많은 식품을 에어프라이어에서 튀기거나 굽는 경우에 특히 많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감자를 에어프라이어에서 이백 도에서 이십 분 정도 조리하면요, 다량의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되는 것으로 돼 있어요. 자, 두 번째 당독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당독소는 제가 정말 강조 많이 드린 것이죠. 당독소는 비만과 노화, 질병의 원인 물질이고 당과 아미노산, 당과 지방이 만나서 만드는 최종 당화 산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당독소가 생기는 과정을 보면요, 고온 백오십 도 이상에서 물 없이 굽거나 튀기는 환경에서 많이 생긴단 말이죠. 에어프라이어는요, 기름 없이 바삭하게 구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요, 고온의 건열 과정을 통해서 당독소가 오히려 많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요, 삶은 감자의 당독소는요 십 케이유인데요, 에어프라이어로 요리한 감자는요 천오백 케이유로 너무나 많이 올라갑니다. 백숙 같은 삶은 닭 같은 용량을 보면요 천 케이유가 되는데요, 에어프라이어로 요리한 같은 용량의 닭은요 오천에서 구천 케이유까지 올라가요. 이렇게 당독소를 많이 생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어프라이어를 발암물질과 당독소 안 생기게 사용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조리 온도를 낮추고 시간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발암물질과 당독소는요 백오십 도, 백팔십 도 이상에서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많이 생깁니다. 가능하면 백육십 도 이하로 조리를 하고요, 백팔십 도 이상 조리는요 십 분 미만으로 짧게 하셔야 돼요. 눈으로 보실 수 있다면 색이 진갈색이 되기 전에 빨리 꺼내는 게 좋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감자튀김은요, 백오십 도에서 십오 분, 백칠십 도에서 오 분 정도로 끝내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요, 감자 고구마는요, 물에 담가서 전분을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감자류의 전분과 아미노산이 아크릴아마이드 생성의 주범이에요. 그래서 감자나 고구마는요, 물에 먼저 담가서 전분을 제거한 다음에 에어프라이어에 넣는 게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요, 고기 닭 요리는요, 산성 재료로 마리네이드를 하는 게 좋아요. 마리네이드는요, 고기, 생선, 채소 등을 요리 전에 양념 액체에 재워서 풍미를 더하고 질감을 부드럽게 만드는 요리 기법이죠. 단백질과 당의 마이야르 반응으로 당독소가 생기잖아요. 산성 환경은요, 당독소를 억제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기, 닭을 조리 전에 레몬즙이나 식초, 요거트 등에 삼십 분 이상 재운 다음에 에어프라이어에 사용하면은요, 당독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색이 너무 진해지면요, 에어프라이어 사용을 중단해야 됩니다. 갈색이 짙을수록 발암물질과 당독소가 많다는 신호예요. 그래서 색이 진해지기 전에 요리를 멈추고 꺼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기름은 너무 많이 쓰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름과 고온이 만나면요, 산화물질과 당독소가 더 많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기름은 적게 사용하시는 게 좋겠어요. 여섯 번째는요, 조리 후에 에어프라이어 내부를 세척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남은 찌꺼기나 기름이 다음 조리 시에 다시 고온에 노출되면요, 발암물질과 당독소가 더 많이 생성될 수가 있어요. 오늘은 에어프라이어가 발암물질과 당독소를 만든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어요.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은 죄가 없습니다. 다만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으로 음식을 물없이 고온에서 조리하는 경우에 발암물질이나 당독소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대처를 하시면서 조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내용을 주변 분들께 많이 퍼뜨려 주세요. 지금까지 다이어트멘토 분당 닥터리 가정의학과 원장 이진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